제가 예전에 그 중국에 있을 때 한번 이제 아이들을, 어, 중고등학생들을 데리고 어, 여름이고 겨울마다 단기 선교 굉장히 많이 다녔습니다. 한 번은 중국에 있는 그 소림사가 있는 그 지역에 한번 갔어요. 이제 뭔가 느낌도 아주 힙하지 않습니까? 소림사. 근데 뭐 저희는 저희 앞에서 막 뭐 이런 무술을 보여주진 않더라고요. 근데 양을 치는 목동을 봤어요. 양이 굉장히 많은데 목동, 목동이라고 하기에는 왠지 목동하면 어린 느낌인데 그분은 목동 할아버지 <laughs> 이런 느낌으로 아주 도세하신 분이 많은 양을 이렇게 혼자 이끄시더라고요. 아마 그 저 멀리 어디서 이제 풀어놓은 개, 그 양치는 개도 있을 거고 그런 겁니다. 근데 그 시편 이십삼 편의 그 모습이 쫙 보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애들한테 야 저거 봐라. 어, 야, 저 수많은 그 양들을 목자 저 할아버지 한 분이 이끄는 걸 봐라. 야, 저걸 좀 보자. 보고 있는데 막 양들이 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막 튀는 거예요. 막 뛰어가고. 여러분 양들은요 염소랑 달라서 이렇게 무리 지어서 다닙니다. 그리고 양들은요 이렇게 목자 앞으로 가잖아요. 그러면 일자로 줄지어서 갑니다. 왜냐면 눈이 안 좋아가지고 앞에 엉덩이 보고 따라가는 거예요. 근데 물, 몰려있는데 한쪽 끝에 양들이 막 튀는 거예요. 그걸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 거죠. 근데 이제 갑자기 이 목동 할아버지가 제가 볼 때는 좀 멀었지만 이만한 짱돌인 것 같아요. 되게 큰 돌. 그거를 끄트머리에 있는 양한테 진짜 냅다 집어던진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끄트머리에 있는 한 뭐 맞았는지 아니면 모르겠어. 딱 또 뭐 산소리가 탁 하니까 한 마리가 이제 반대쪽으로 튀니까 다 이제 우르르 이렇게 아 저렇게 치나? <laughs> 그런 생각을 잠깐 하면서 어, 우리 주님도 그런 생각을 약간 좀 했습니다. 제가 느끼는 그 성화의 느낌은 이렇게 좀 지팡이로 톡톡 엉덩이를 치면서 야, 야 그쪽이 아니야 뭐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돌을 집어던질 줄은 좀.